안녕하세요. 이성범 목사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십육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 역대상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인데요. 아, 이제 다윗이 그 성전 건축에 대한 모든 준비와 또 아, 사람들을 세우는 그 사역들을 마치고 아, 이제 이스라엘의 모든 고관과 각 지파의 모든, 아, 모든 고관들을 모아놓고 아, 소집합니다. 소집하고 이스라엘 고관들을 소집하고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감독과 내시와 장사 모든 용사를 소집하고 이제 이, 이야기하는 거죠. 내 말을 들으라. 예. 그러면서 이제 그 솔로몬에게 아, 나는 여호와의 언약궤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라고 어, 이야기하죠. 아, 그래서 그러나 하나님께서 전에 나를 부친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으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세우사 유다의 가문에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부친의 아들들 중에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느니라 라고 이야기하죠. 아, 자신이 지금까지 이제 준비를 하고선 아, 매듭을 짓는 거죠. 예. 매듭을 짓습니다. 마무리를 하죠. 아, 뭘 하냐면 아, 자신이 성전을 짓지 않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아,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셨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게 하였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그동안 준비 과정을 통해서 아, 다윗이 얼마나 아, 사모하며 그 성전을 짓기를 원하는지 아, 우리 보고 알 수 있었죠. 그런데 아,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을 보고선 지금 솔로몬이 멈추고 그것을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공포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또 이제 그 솔로몬을 세우는 일들 하죠. 내 아, 그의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라고 어, 이야기하죠. 아, 그리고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아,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아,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아, 이르시기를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라고 어, 이야기해요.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예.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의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예, 모든 계명을 구하고 지키기로 해라. 아, 계명과 법도를 아, 힘써 준행하기 아, 시작하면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라고 아, 이야기하죠. 그리고 이제 그 아들 솔로몬에게 얘기합니다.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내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아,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의도를 하시니 찾으면 만날 것이요 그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예. 예. 뭐 쭉 보면서 아실 것은 아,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러니까 율법, 계명, 그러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아, 보이지 않죠. 아, 보이지 않는 분이세요. 그래서 아, 무엇으로 말씀으로 어, 세상을 창조하셨고 또 말씀으로 어, 그 길을 보여주시죠. 그러니까 그분의 말씀 안에 이 성전, 성전이라는 것은 즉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어, 길을 또 진리가 무엇인지 생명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그 길이었죠. 그러니까 율례를 행하라, 아, 계명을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은 이 땅에 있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과 아, 교제하고 아, 또 그분에게 아, 순종함으로써 그 관계를 이어가는가. 그러니까 생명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는 어느 길로 가야 돼요? 이 말씀의 길을 따라서 아, 가야 되는 거죠. 이것이 사라지니까 아, 인간 안에 모든 아, 영역과의 관계들이 다 아, 깨어진 것이 인간의 고통의 원인이었죠. 아, 다윗의 장점은 무엇입니까? 이르시되 이르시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아, 나에게 내게 이르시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내게 이르시기를. 예, 뭐예요? 계명과 법도를 준, 힘써 준행하기를 아, 하면 아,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과 내 삶이 어떻게 연결되어져 있는지에 되어 있죠. 그리고 아, 솔로몬에게도 뭐라고요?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아, 섬길 것이다 라고 아, 이야기하고 있어요. 예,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알고 아, 어떻게 해요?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이것은 뭘 얘기하냐면 아, 지식적으로 일단 하나님을 알아야 돼요. 그리고 마음적으로, 아, 또 이것은 의지적으로. 이것은 뭐냐면 전인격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만 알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계명과 율례를 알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아, 그것이 또 마음에 아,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의지를 알고, 아, 즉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에 대한 그 지식을 아, 믿음으로 어떻게 경험하게 되는 거죠. 아, 열차가 있죠. 예. 그래서 일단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가야 되는 거죠. 알아고 그것을 믿을 때, 아, 믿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의지를 얘기하죠. 그래서 아, 순종하게 되어졌을 때, 아, 우리는 어떻게 돼요? 마음으로 또 체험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게, 경험하게 되죠. 근데 거꾸로 해요. 아, 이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하나님을 내가 경험하면 아, 내가 그거를 믿고 내가 알겠다라고 얘기하는데 경험이라는 것은 뭘 믿는 거냐면 아, 내 자신을 믿는 거죠. 내 느낌, 내 감정을 믿는 거죠. 아, 그게 아니라 아, 율례와 법도를 내가 믿을 때 그것을 그것대로 행할 때, 아, 의지를 가지고 행할 때, 기쁜 뜻으로 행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아, 솔로몬이 내 성전을 건축할 것이다. 성전을 건축한다는 것은 뭐예요? 이제 하나님과 아, 나와의 그 관계의 공간, 장소를 만들 거다. 그러니까 다윗이 아, 거, 개국을 하고 나라를 세우고 가장 먼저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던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다윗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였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매듭을 잘 마무리하고 지금 이제 다음 아들인 그 솔로몬에게 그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금 전달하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죠. 솔로몬이 내 성전을 건축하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 오늘 하루도 여러분 무엇을 쫓아가면서 살아가십니까? 일단은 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저와 여러분 사이에서 일하고 계시는 거죠. 그분을, 아, 그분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를 알아야지, 아, 지금 나에게 나타난 일들이, 아, 이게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어져요. 그래서 아, 율례와 아, 법도를 행하여서 그것, 그것을 믿음으로 행할 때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 아, 또 우리의 마음의 그 성전을 건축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예, 지, 정, 의, 온, 온전한, 아, 전인격적으로 주님을 만나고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면 좋겠습니다. 아, 기도할게요. 하나님, 주님을 알고 주님을, 아, 또 마음으로 주님을 우리의 의지로 하나님 전인격적으로 주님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 자신을 보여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수요 성령 더드림 성령 집회 있는데 또 저녁에 같이 기도하면서 아, 또 하나님을 경험하고 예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날씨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아, 승리하십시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